네, sweet pig입니다. 제가 스페셜 영상입니다. 진짜 이거는.
오늘은 캐나다도 아프 누렸고요.
제가 포도맛 네루네루네 만들어봤어요. 알겠어. 옆에 제 동생 있고, 제가 포도맛을 만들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요.
앞에 엄마 있고 아빠 있고 있어요.
근데 맛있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소다 맛을 만들게요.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에이, 뭐요?
편집이 오늘은 별로 안 많을 듯 해요. 헛!
짜잔!
뜯었습니다. 짜잔! 이거부터 뜯고, 이거 뜯고,
우와! 네.
안에는 이렇게 틀과 물, 컵, 숟가락, 가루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가루 뜯어야겠다. 스티커 들어있다. 우와, 귀엽다. 내꺼.
누나 치고요?
자, 먼저 1번 가루를 뜨기 전에
다음에
물도 필요합니다. 물 한 번을 떨어뜨릴게요. 여기에. 그래야 만들어진다고 거기 유튜브에서 봤어요. 저는 이거 아까 거 홀기 올릴 때 저는 다른 거 봤었거든요.
누나 이거 너무 하이브 돼?
이렇게 드르르르. 그래서 잘 섞어볼게요.
됐다!
물은 한 번이에요. 그리고 제 동생 시끄러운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가라고 할 수도 없고 참.
아이고,
아, 역시 가루를 부은 다음에 물을 부어야 되는 거였나봐. 젤리 달라 그래.
뭐이?
다 섞어 와볼게요. 그러니까 물이 두 번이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녹였고요. 그럼 이제 2번 가루 넣어볼게요.
누나 아직도!
네, 알겠어. 동생한테 포도맛 먹으라고 시켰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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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신기. 색깔 이쁘다. 섞어볼게요. 점점 변한다. 신기해. 팝핀쿠키는 이번에 처음이죠. 저도 이제 팝핀쿠키도 많이 사고, 미니어처는 제 손이 좀 실력이 안 돼서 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맛있다. 마지막 이것도 부어 먹어볼게요.
우와, 어? 대신에?
원래 사탕은 여기다 부어 먹을 거예요.
Oh my God.
넣고 섞어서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것보다.
와우.
같이 드실래요? 저 먼저만 먹어보고.
응, 대신에.
다음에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